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갑돌이 부동산티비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 천정리에 나와 있습니다. 아, 천정리 아마 요 앞쪽에 있는 마을이 일구구, 어, 어, 요쪽에 있는 마을이 아마 일 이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이곳 천정리에 어, 토지 매물이 괜찮은 게 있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 같은 경우는 어, 공장용지예요. 공장용지를 하나 안내를 해드리려고 나와 있는데, 어, 여기가 대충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요, 천정리 일, 이에서 이제 일, 이 쪽으로 가는 도로입니다. 지금 이쪽 도로로 가면은 이제 성남면 그리고 이제 세종시 전의면으로 가는 도로가 나오고요. 지금 저 멀리에 어, 도로가 보이는데 저기는 경부고속도로예요. 경부고속도로하고 이제 경부고속도로 앞쪽으로는 이제 목천 신계리에서 어, 성남면, 수신면 가는 방향에 도로가 있습니다. 자, 이곳에 이 차선 도로가 있고 이 차선 도로에서 어, 요 위쪽으로 조금만 올라가면 어, 우리 공장 용지가 있어요. 어, 조그맣게 이제 토지를 매입을 해서 공장을 지을 계획이 있으신 분들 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안에가 여기 보시면 천안시 천정공단이네요. 저도 이름은 오늘 처음 봤어요. 어, 제가 볼 일이 없으니까 여기 천안시 천정공단 해가지고 어, 큰 이제 회사가 뭐 다산, 삼화, 지엘패키징, 그리고 대전 충남 양돈 농협, 인공수정센터 어, 이렇게 있는데 어, 우리 부지까지 이렇게 이 차선 도로에 잘 연결이 되어 있어요. 제가 부지까지 이동을 해서 이제 부지 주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 요 바로 위에니까 앞에니까요. 제가 걸어서 우리 어, 공장 부지까지 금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백오십 미터 정도도 채 안 되는 것 같아요. 백 미터, 어, 한 백 미터밖에 안 걸리겠네요. 아, 주변에 굉장히 조용하고 어, 별다른 민원의 소지는 없어 보입니다. 민가가 뭐 가까이에 있는 게 아니라서 어, 크게 민원 소지는 없어 보여요.
아, 야, 이거 어제 간밤에 눈이 와서 아, 바닥에 눈이 조금 쌓여 있습니다. 바로 왔어요. 어, <laughs> 지금 여기에 어, 금방이네요. 저 앞에가 바로 이제 좀 아까 제가 어, 안내해드렸던 이 차선 도로 버스 정류장이 있는 데고, 영상을 저기서 시작할 게 아니고 여기서 그냥 바로 시작을 해도 어, 충분한 거리네요. 여기가 오히려 전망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지금 석축을, 보강토를 잘 쌓아놓은 어, 토지예요. 어, 보시면은 진입로는 요 앞에 살짝 구거가 있어요. 요 구거 부분에다가 어, 점용 허가를 받아 놓으셨어요. 지금 그 옆에는 어, 이제 창고로 사용하고 있는 이제 창고 시설이 하나 있고, 요 앞에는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예, 양돈 농협 어, 축사나 뭐 돈사가 아니고 어, 인공수정센터예요. 어, 인공수정센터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저 멀리 보이는 고속도로가 경부고속도로입니다. 여기는 충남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 어, 천정리가 되겠고요. 자, 오늘 보시는 우리 토지 같은 경우 요 앞에 있는 이곳 토목공사가 완료된 부지예요. 우리 토지 전체 면적은 총 오백오십구 평이에요. 전체 면적 오백오십구 평 되겠고요. 아, 약 오백육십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경계는 요 앞에 어, 이쪽 저쪽 창고 경계하고 비슷해서 제가 경계선까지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쪽으로 경계가 돼 있고, 지금 이렇게 제 손으로 가리키고 있는 전체 부지가 어, 저 앞에 지금 건물을 제외한 구거 옆으로 있는 부지가 우리 공장 부지가 되겠습니다. 중간쯤으로 해서 어, 진입 도로는 어, 허가를 받으시면서 구거 점용 허가까지 어, 받아 놓으신 상태고요. 자, 토지가 굉장히 반듯하죠. 어, 토목공사까지 완료되어 있고, 현 소유주분께서 한 삼 년 전쯤인가 토지를 취득하시면서 평당 칠십오만 원 정도에 취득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매매하시는 금액은 평당 구십오만 원입니다.
어, 이제 토지를 취득하셔서 나머지 이제 토목공사 완료하시고, 어, 이제 건축 허가까지 받으시는데 돈이 비용이 한 일억 정도 투입이 되셨다고 합니다. 허가 비용까지 이제 설계 비용이나 이제 그거까지 전부 다 납부를 해 놓으신 상태라, 어, 건축 허가 변경만 해서 그냥 사용을 하면, 어, 바로 사용이 가능한 그런 우리 토지예요. 자, 충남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 천정리에 위치하고 있는 우리 이제 공장 용지예요. 바로 앞에까지 이렇게, 어, 넓은 칠 미터 도로죠. 이 차선 도로가, 어, 잘 닦아져 있는 우리 토지예요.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요. 요 앞에까지 전부 다 이 차선 도로로, 어, 잘 닦아져 있어서 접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서 경, 그 경부고속도로 목천 아이씨까지 차로 한 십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로 한 십 분 정도 걸리고, 어, 천안, 저 천안 아이씨까지 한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리고 가까운 곳에 석남면에 이제 산업단지들이 이제 많이, 어, 어, 기존에 이제 오산업단지가 있고 또 오산단이 기존에 또 확장 공사를 하고 있어서 굉장히 그 인근에 이제 기업들하고 연관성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개연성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 접근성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어, 물류 부분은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만한 우리 토지예요. 이렇게 뭐 평지 수준으로 토목공사가 잘 되어 있어서, 어, 바로 공장이나 창고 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오후 두 시인데요. 어, 햇볕이 굉장히 좋아요. 어디 막히는 데가 없기 때문에 하루 종일 햇볕이 잘 드는 그런 토지예요. 요 뒤에 뭐 살짝 언덕이 있는데 그건 뭐 산도 아니고 <laughs> 아주 그 낮은 그냥 언덕이기 때문에, 어, 요 위에도 보면은, 어, 또 개발하는 토지가 있더라고요. 자, 지금 보시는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 천정리에 위치한 우리 토지고요. 여기 폐기물이 조금 있는데, 어, 자, 제가 조금 높은 곳에 가서, 어, 토지 전체 모습을 한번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네.
자, 자, 우리 토지 이제 전체적인 모습이에요. 바로 앞으로 이렇게 이 차선 도로가 아주 잘 닦아져 있어 가지고 어, 대형 차량도 진입하기가 상당히 좋아요. 지금 저 앞에 그리고 옆에 건물을 제외한 전체 부지가 우리 토지가 되겠고요. 지금 한 여기쯤으로 해서 어, 진입 도로는 도, 구거 점용 허가까지 받아놓고 어, 건축 허가를 이제 완료하신 상태예요. 자, 지금 보시는 우리 토지의 매매 금액은 어, 평당 구십오만 원입니다. 평당 구십오만 원씩 어, 오백육십 평, 어, 오백육십 평을 계산하니까 아, 오억 삼천이백만 원 나오네요. 아, 지금 보시는 우리 토지의 어, 매매 금액은 오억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토지 매매 금액 오억 삼천이백만 원이에요. 평당 구십오만 원. 어, 공장이나 창고를 찾으시는데 어, 기존에 마음에 드는 건물이 없으신 분들, 그리고 좀 빠른, 어, 빠르게, 어, 건물을 지어서 내년 봄부터는 사용을 하셔야 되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적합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은, 자, 그럼 여기까지 안내해드리고, 아, 천정리, 어, 공장 창고 부지, 어, 매물 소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